오늘도 수요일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인신 제사를 금하셨습니다. 사람을 불살라 바치는 것을 금하신 하나님이시죠. 창세기 이십이 장은 참 해석하기 어려운 그런 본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아브라함 명령하셨는데요. 아브라함은 이 명령을 받고 즉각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삼 일 동안 걸어갔습니다. 삼 일이면 아브라함의 마음이 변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수백 번 바뀔 수 있는 시간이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었을까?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놀랍죠? 그리고 또 그렇게 갈 뿐만 아니라 본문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여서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였다. 칼로 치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는 장면이죠. 그 명령을 따라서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을 하나님께 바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더 이상 하지 못하도록 막으신 것이죠. 이삭이 죽지 않도록 막으시고 대신 이 숫양, 번제에 쓸 숫양을 준비하셔서 그 숫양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십사 절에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산에서 번제할 숫양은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놀라운 이 아들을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해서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받으셨습니다. 그 아들 독자라도 하나님께 드린 그 놀라운 믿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이죠. 이 창세기 이십이 장의 놀라운 표적은 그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던 아브라함의 믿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을 때의 마음, 아브라함은 죽은 자 가운데서도 다시 아들을 받을 것이다. 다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것이다. 부활의 신앙으로 아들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삭이 태어난 것도 어떻게 태어났습니까? 이 사라도 아브라함도 도무지 아들을 낳을 수 없는 백 세에 이삭이 태어난 것이죠. 불가능한 나이입니다. 사라도 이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여성의 몸입니다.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가 도무지 인간적인 방법, 과학적인 방법, 그 어떤 것으로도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런 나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것을 안 거죠. 이삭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물이다. 처음부터 이삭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아브라함이 그렇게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 믿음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다시 바치라 함으로 하나님의 것을 다시 드린 것입니다. 믿음으로 드린 것이죠. 그렇지만 이삭이 죽을지라도 하나님은 또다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시켜서 다시 생명을 주실 것이다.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 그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자녀를, 자녀를 바쳤습니다. 놀라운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이십이 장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셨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시험에 믿음으로 성실하게 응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시고 아들 대신 숫양을 번제로 받으셨고요. 그리고 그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보면은, 보면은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 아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자, 이 놀라운 믿음의 순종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이런 귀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는 그런 역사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아브라함의 자녀라고 그러죠. 이 땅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입니다. 이 약속을 주셨고요. 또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땅을 주신다는 것이죠. 이삭에게 땅을 주셔서 그 땅을 누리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든 만민이 이삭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 이삭은 모든 만민을 축복하는 귀한 복의 근원으로 서 있게 될 것이다. 이런 약속까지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에 우리는 자녀 때문에 참으로 힘들어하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녀 때문에 정말 기도하고 눈물로 호소하는 많은 부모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자녀와의 관계에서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부모에게 가장 귀한 것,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자녀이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자녀를 우리가 붙들고 씨름해도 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자녀를 붙들고 씨름해도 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처럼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녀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이 믿음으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예수 믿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회심의 은혜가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고 예수의 십자가 아닌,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은, 십자가의 용서가 아니면은 정말 내 삶에 희망이 없겠구나. 이 예수의 용서하심, 십자가의 제 용서하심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받지 못하면은 내가 정말 죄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 자, 이런 마음이 뼈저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 은혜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자녀가 정말 깨닫고요. 십자가의 사랑 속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요. 그 자녀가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십자가 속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자기의 그 사랑을 믿지 못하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계시된 그 사랑으로 나를 붙들고 있구나. 이 큰 사랑을 깨달은 자녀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어떻게 온전케 되겠습니까? 자녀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역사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숫양이 번제로 드려졌는데요. 이 숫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희생당하셨습니다. 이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 인간의 모든 고민, 그 가장 근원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지 않기 때문이요. 십자가에서 계시된 아들을 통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정말 큰 무한한 사랑을 빈손 들고 우리가 받을 줄 모르기 때문에 인생의 문제는 끝없이 끝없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십자가의 사랑을 확인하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십자가의 사랑을 믿고 그 십자가의 사랑 속에 우리 자신을 맡기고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 속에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고 그 십자가의 사랑 속에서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십자가의 사랑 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될 때 그 자녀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으로 정말 변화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 자녀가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깨닫고 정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선다면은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자녀에게 정말 이 땅에 필요로 하는 땅을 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땅을 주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자녀가 세계의 많은 사람들을, 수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 드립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받으셨음을 믿고 확신하고 그 십자가의 사랑에 우리의 자녀를 맡깁시다. 그리고 그 자녀들이 십자가의 사랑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심하는 사람 되도록 기도합시다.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 속에서 나를 향한 그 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고 십자가 속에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리고 그 사랑 앞에 성실하게 응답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는 자녀로 태어나도록 우리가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주님의 숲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참 이 땅에서 부모로서 많은 책임이 있는데요. 자녀에 대한 책임이 가장 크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그는 놀라운 약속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녀를 우리 하나님이 받으셨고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우리 자녀를 품으셨고, 하나님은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이 자녀를 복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십자가의 사랑 속에서 이 자녀를 받으셔서 열방을 축복하는 복의 근원으로 우리의 자녀를 반드시 세워주실 것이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자녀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놀라운 존재가 되도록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우리 자녀들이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영적으로 깨어나고 그래서 모든 죄를 회개하고 회심의 역사가 심령 깊숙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자녀들을 예수 안에서 세우는 복된 하루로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자녀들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부모된 책임이 무엇입니까? 기도로서 자녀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 자녀를 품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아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자녀들이 십자가에 계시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고 주 앞에서 살아가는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 예수 십자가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 회심의 역사가 우리들 자녀들 안에 심령 깊숙한 곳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복된 존재로 하나님 주신 땅을 약속받고 열방을 축복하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